Please be made aware that smoking is only permitted in designated areas within these grounds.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토트넘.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Old Trafford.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이번 경기의 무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구장 올드 트래퍼드입니다. 7만 5천 명이 보내는 압도적인 열기가 느껴지는데요. 왜 꿈의 구장이라고 불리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은 멋진 분위기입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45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토트넘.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제쳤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슛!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한 박자 빠른 침투 패스를 받아서 골까지 연결시키는 굉장히 멋진 플레이가 나옵니다.
아주 좋은 그림이었어요. 무엇보다도 패스 타이밍이 훌륭했고요. 패스 받는 선수도 대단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렇게 이른 시간에 뼈아픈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아직 서로 탐색전을 하는 시점에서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네요. 뭐 아직 초반이거든요. 이쪽도 강팀이니까 얼마든지 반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가 재밌어지겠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오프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디미트리 파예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패스가 너무 길었습니다. 손흥민 파울 지적됐습니다. 크로스바를 때립니다. 아쉽게 크로스바에 막혔습니다.
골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끊었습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자, 열렸어요.
레반도프스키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포를란, 손흥민 앞으로 찔러줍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공 투입됩니다. 슛!
아, 이거! 아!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이야, 진짜 멋진 골이에요.
이제 두 골차. 아, 이런 슈팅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다이렉트 발리까지 엄청난 공격을 선보였습니다.
원터치로 멋진 발리슛을 선보였습니다. 마무리가 대단했어요.
토트넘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손흥민 공간으로 패스 받았습니다. 뚫어보나요? 아, 잘 찼어요. 크로스 헤더 오, 막았어요.
아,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파예 흐름을 끊었습니다. 레반도프스키, 레반도프스키 한 번에 롱 패스 받았는데요. 끊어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바란 인터셉트합니다. 슈팅! 요리스 선방! 잘 막아냈어요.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요리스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다요 우파메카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전진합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디에고 포를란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디미트리 파예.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패스 빠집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방금 수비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스루 패스.
볼 잘 들어갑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페널티 박스로 슛!
있어요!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흘러나온 볼을 다시 밀어넣어 봤는데요.
토트넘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손흥민 제쳤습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미드필드에서 좋은 조직력을 선보이며 공격으로 잘 이어줬어요. 이 두 골이라는 스코어차가 전반전이 얼마나 순조롭게 흘러갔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s announcement. Would the father of a boy in a blue hat kindly make his way to the information center?
후반전 시작합니다.
자, 이거 있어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뒷공간 노리는데요.
좋은데요? 때립니다. 돈나룸마 계속되는 공격.
아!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골키퍼가 쳐낸 공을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토트넘 3대 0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뒷공간으로 찔러 넣었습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방금 같은 태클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 잘 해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헤더!
슈팅이 빗나갑니다.
조금 무리였기는 하지만 좋은 시도였습니다.
토트넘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디에고 포를란 반칙입니다.
방금 반칙은 구두 경고로 끝납니다.
네, 조심해서 플레이하지 않으면 다음번엔 진짜 카드 받게 될 겁니다.
디에고 포를란. 디에고 포를란!
아,
흘러나옵니다. 수비가 붙어줍니다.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선언.
이야, 이건 걸었어요.
페널티킥 기회를 얻습니다. 주심에게 항의해보지만 판정은 바뀌지 않습니다. 추가골 찬스를 맞이했습니다. 아, 빗나갔습니다.
신경 쓰지 말고 경기에 집중해야 돼요. 실패했다고 마음에 담아두면 자신의 플레이가 안 나오거든요.
아, 끊어집니다. 때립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1,550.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아, 이게 빗나갑니다.
아, 좋은 기회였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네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슛! 돈나룸마! 키퍼가 멋진 선방을 보여줍니다.
마음이 급했어요. 볼 컨트롤이 좋지 않았습니다.
돈나룸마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떻게 공을 올려줄까요?
짧게 갔습니다.
세르지뇨 데스트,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레반도프스키 공간으로 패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머리에 맞췄어요. 여기서 들어갑니다. 점수 올립니다. 이제 스코어는 2점 차입니다. 머리로 정확히 꽂아 넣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토트넘 선수 교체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 흐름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요? 패스 빠집니다. 전방으로 길게 반다이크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제쳤습니다. 바란 몸싸움 벌여주는데요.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슛! 이걸 막았습니다.
와, 이걸 막나요? 정말 믿음직한 키퍼네요.
조르주 가로챕니다. 디미트리 파예, 조르주 끊어냅니다. 자, 역습인데요. 측면으로 빠집니다. 제쳤습니다. 자, 헤더! 추가점을 올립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용병술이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나카타 히데토시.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슛! 아, 아쉬운 장면이네요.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Substitution in progress.
토트넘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이 시간대에 베테랑 선수를 투입한다는 것은 선수들을 심리적으로 안정시키려는 의도로 보이죠.
레반도프스키, 파예.
만들 수 있나요?
자, 카운터 시도. 방금의 역습은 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뒷공간으로 슈팅!
슛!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좀처럼 쉴 틈을 주지 않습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슛! 잘 막아냅니다. 조던 핸더슨 받을 수 있을지.
There will be 5 minutes added time.
받았습니다. 왔어요. 슛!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집니다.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슛!
슛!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함식, 손흥민, 포를란, 공간을 노립니다. 슛! 돈나룸마! 계속 몰아붙입니다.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점수차가 계속 벌어집니다. 조던 핸더슨, 키퍼가 쳐낸 공 골대로 밀어넣습니다.
키퍼가 쳐낸 후에 어떻게 할지를 미리 생각하고 있었어요. 수비 위치를 확인한 후에 좋은 플레이를 펼쳐 보였습니다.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훌륭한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는 어떠셨나요?
첫 번째 슈팅이 그대로.